매일 아침 눈을 뜨면 오늘은 또 어떤 일로 돈을 벌어야 할까 고민하시나요? 혹은 힘들게 번 돈이 통장에 잠들어만 있지는 않나요? 많은 분들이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스스로 일해서 불어나는 그런 시스템을 꿈꿉니다. 하지만 막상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라 막막함을 느끼는 초보 투자자들이 대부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평범한 당신도 돈이 돈을 버는 강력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삼 단계 핵심 비법을 명쾌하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단순히 일시적인 수익을 넘어 장기적으로 당신의 자산을 폭발적으로 불려나갈 튼튼한 기반을 다지고 돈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통해 삶의 진정한 자유를 찾아나가는 여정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단 삼십 초 안에 당신의 돈에 대한 모든 고민이 해소될 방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부자가 되는 길은 결코 로또처럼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꾸준한 노력과 올바른 시스템 구축을 통해 만들어지는 필연적인 결과에 가깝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 무작정 투자를 시작하거나 남들이 좋다는 소문에 휩쓸려 묻지마 투기를 하다가 오히려 소중한 자산을 잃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투자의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그리고 그 질을 결정하는 핵심은 바로 체계적인 시스템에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단한 금융 지식과 꾸준한 실행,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마인드셋이라는 세 가지 기둥 위에 세워집니다. 이제부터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삼 단계 핵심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나만의 자동화된 돈벌이 엔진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을 자거나 휴식을 취할 때도, 심지어 다른 일을 하고 있을 때도 돈이 스스로 일하게 만들려면 자동화가 필수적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나의 현재 재정 상태를 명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빚은 없는지, 매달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돈은 얼마인지, 비상 상황에 대비한 여유, 자금은 충분한지 등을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실직이나 질병 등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치 생활비에 해당하는 비상금은 반드시 현금으로 확보해야 합니다. 이는 투자의 기본 중의 기본이며 이 기초가 탄탄해야 흔들림 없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비상금 마련 후에는 본격적으로 자동 투자 시스템을 구축할 차례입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급여 계좌에서 투자 계좌로 자동 이체되도록 설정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투자에 실패하는 이유 중 하나는 언제 살까를 고민하다가 적절한 타이밍을 놓치거나 시장 변동성에 일희일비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동 투자는 이런 심리적인 요소를 배제하고 꾸준히 시장에 참여하게 만듭니다. 초보 투자자에게 가장 추천하는 것은 바로 저비용 인덱스 이티에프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 주식시장 전체를 추종하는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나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백 이티에프 큐큐큐 같은 상품들이 대표적입니다. 이러한 이티에프들은 개별 기업 분석에 부담 없이 분산 투자의 효과를 누릴 수 있게 해주며 장기적으로 꾸준한 우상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팬데믹과 같은 큰 위기 속에서도 시장은 결국 회복하고 성장해왔습니다. 우리는 이런 역사적 사실을 믿고 꾸준히 투자해야 합니다. 단순히 매달 정액을 투자하는 적립식 투자를 넘어 시장의 큰 흐름을 파악하고 위기를 기회로 삼는 스마트 적립식 투자를 고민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장이 급락했을 때는 평소보다 더 많은 금액을 투자하고 시장이 과열됐을 때는 잠시 투자를 줄이는 방식으로 말이죠. 물론 이것은 시장 예측이 아닌 사전에 정해둔 나만의 원칙에 따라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단계인 자동화된 돈벌이 엔진을 성공적으로 구축했다면 이제 두 번째 단계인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투자 전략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많은 분들이 높은 수익률을 위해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소위 대박을 쫓아 고위험 자산에 몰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지속 가능한 고수익은 철저한 분산 투자와 위험 관리에서 나옵니다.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처럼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서 언급한 주식시장 이티에프 외에도 채권 이티에프, 티엘티, 부동산 리츠 등 다양한 자산군에 분산 투자하여 시장 변동성의 대응력을 높여야 합니다. 분산 투자는 단순히 여러 종목에 투자하는 것을 넘어 지역, 산업, 자산 유형 등 다양한 기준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국내 주식과 해외 주식, 대형주와 중소형주, 성장주와 가치주 등을 적절히 혼합하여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복리의 마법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투자에서 발생한 수익을 인출하지 않고 다시 투자하는 재투자를 통해 눈덩이처럼 자산을 불려나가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이 복리를 인류의 가장 위대한 발명이라고 칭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꾸준한 재투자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산 증식의 가속도를 붙여줍니다. 하지만 수익률 극대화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위험 관리입니다. 투자는 항상 위험을 동반하며 아무리 좋은 투자 상품이라도 시장 상황에 따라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투자 목표와 성향에 맞는 위험 관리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손실의 한계를 정하고 그 한계를 넘어서는 투자는 절대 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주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rebalancing을 통해 자산 배분을 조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주식시장이 크게 올라 주식 비중이 목표보다 높아졌다면 일부를 매도하여 현금이나 채권 비중을 늘리는 방식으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단계인 수익률 극대화 전략까지 마쳤다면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인 지속 가능한 부의 마인드셋을 구축할 차례입니다. 아무리 좋은 시스템과 전략이 있어도 올바른 마인드셋 없이는 결코 장기적인 부를 이룰 수 없습니다. 수많은 투자자들이 시장의 등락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여 잘못된 판단을 내리곤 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인내심과 규율입니다. 시장은 항상 오르내림을 반복하며 단기적인 변동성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러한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이 세운 투자 원칙을 꾸준히 지켜나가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수많은 경제위기론과 낙관론이 쏟아지겠지만 이 모든 소음에 휘둘리지 않는 굳건한 정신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태도 역시 중요합니다. 금융시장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새로운 투자 상품과 전략이 등장합니다. 책을 읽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탐색하며 경제 뉴스를 꾸준히 살피는 등 금융 지식을 업데이트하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스엔에스에서 화려한 투자 성공담을 보며 조급함을 느끼거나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각자의 재정 상황과 목표는 모두 다릅니다. 자신의 속도에 맞춰 꾸준히 나아가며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더 나은 투자 결정을 하고 있는지에 집중하세요. 궁극적으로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은 단지 부자가 되기 위함만이 아닙니다. 이는 당신의 삶에 더 많은 자유와 선택권을 부여하기 위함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통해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원하는 일을 하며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나요? 여러분만의 돈벌이 엔진은 어떻게 만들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지혜가 다른 분들에게 큰 영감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은 마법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자동화된 투자 엔진을 만들고 효율적인 수익률 극대화 전략을 사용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흔들리지 않는 부의 마인드셋을 갖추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단계를 꾸준히 실천한다면 당신의 돈은 어느새 당신의 가장 충실한 일꾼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제 시작하세요. 당신의 부의 여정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다음에는 어떤 투자 전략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고 싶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질문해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응원합니다.